비하인드 더 플라워. 순간의 연속인 우리의 삶에 추억이라는 특별한 씨앗을 심어주는 존재, 바로 꽃이죠. 그런 꽃들이 저마다 한 편의 이야기를 품고 있다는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꽃에게 가만히 귀를 기울이면 들려오는 희로애락이 가득 담긴 이야기. 오늘 이 시간에는 아네모네에게 귀를 기울여 보겠습니다.
날 놓지 않는 눈빛이 있어. 아, 눈물이 살짝 맺혀 아름다워. You're right. 그 두 눈 속엔 슬픔도 있어. 그게 뭔지 알고 싶어. 너의 모든 걸 감싸낼게. 입술이 닿는 이 순간 아름다워. 네 상처까지도 나에게 줘. 아름다워.
우리 모두가 잘 알고 있는 사랑과 미와 풍요의 여신, 바로 아프로디테죠. 맑은 날씨에 푸르다 못해 싱그러운 풍경을 바라보며 차를 마시고 있던 아프로디테를 누군가 불렀습니다.
어머니,
바로 아프로디테의 아들 사랑의 신 에로스였죠.
아들, 오랜만이구나. 와서 앉으렴. 마침 적적했는데 잘됐다. 이 어미와 차 한잔 하자꾸나.
아프로디테의 말에 웃으며 고개를 저은 에로스는 제 팔에 걸린 바구니를 들어보이며 말했습니다.
어머니, 차도 좋지만 이 바구니를 좀 보세요. 안에 무엇이 있을 것 같으세요?
그제야 바구니의 존재를 인지한 아프로디테는 고개를 갸웃대다 아들이 짓고 있는 어딘가 신이 나 보이는 표정에 바구니를 유심히 살펴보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아프로디테는 투시 능력을 가진 여신이 아니었기에 곧 두 손을 들며 포기 선언을 했습니다.
잘 모르겠네. 그러지 말고 그냥 알려주렴. 대체 그 안에 뭐가 들어있길래 그리 신이 난 거니?
아프로디테의 말에 에로스는 해맑게 웃으며 테이블에 바구니를 내려놓고 그 위에 덮어둔 천을 걷어냈습니다.
짜잔, 어머, 어머니를 위해 준비했어요.
바구니 안에는 부드러운 빵과 치즈, 탐스러운 과일, 향긋한 포도주가 가득 채워져 있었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잖아요. 우리 소풍 가요, 어머니.
멀리서 널 닮은 바람이 일어 불어와 내게 hello. 진짜로 진짜로 소중한 것은 보이지 않는데 따스한 온도, 부드러운 촉감, 사랑인 걸까, 내게 온 걸까. 내 맘이 하루 종일 한동안 싱숭생숭하더니 이러려고 그랬던가. 나의 마음 한쪽에 웅크렸던 감정이 깊은 잠에서 깨어났어. 너를 생각하면 흔들리는 나무들과 너를 볼 때마다 돌아가는 바람개비, 이건 내가 너를 많이 좋아한다는 증거. 어쩔 수가 없어. 넌 까만 얼굴에 나도 몰래 우리 또 먼저 발그레 나를 향해 불어오는.
그렇게 아프로디테와 에로스는 소풍을 떠났습니다. 근처의 들판이 목적지인 소소한 소풍이었지만 둘의 얼굴에선 밝은 미소가 지워지지 않았죠.
저기 저 큰 나무 밑에 자리를 펼까요? 나무가 커서 그런지 그늘도 져 있네요.
좋지. 가보자꾸나.
수백 년은 족히 산 것 같은 큰 나무는 넓게 가지를 뻗어 초록의 잎들을 한가득 피워내 그 밑에 앉은 둘의 머리 위를 촘촘히도 가려주었습니다. 아프로디테와 에로스는 잠시 눈을 감고 제 몸을 감싸는 시원한 바람을 만끽했어요. 먼저 눈을 뜬 에로스가 말했습니다.
어머니, 이제 이 바구니에 들어있는 녀석들이 제 역할을 할 때가 된 것 같아요.
그렇지? 어디 제 역할을 얼마나 잘하는지 기대가 되는구나.
아프로디테와 에로스는 즐겁게 담소를 나누며 에로스가 준비해온 음식들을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잔에 담긴 포도주의 향을 음미하고 있던 아프로디테에게 에로스가 무언가를 건네며 말했습니다.
어머니, 이번에 만든 화살인데 한번 구경해 보실래요?
그것은 바로 에로스의 두 가지 화살 중 하나인 누구든 맞으면 그 순간 마주친 이와 사랑에 빠지게 만들어버리는 황금 화살이었습니다.
이번에 만든 화살이라고? 그런데 이 화살은 황금 화살 아니니?
네? 황금 화살이요? 어, 어머니!
하!
별이 눈 뜰 때 나를 비추네. Oh, how you there? 나를 알아줘. 언덕에 오를게. 손은 들고 미소 짓는 yeah, yeah. 날 제발 구해줘. 달을 가른 별 춤추는 심장. 시간이 되었어. 나만 아는 우리 둘의 비밀스런 신호. 안녕 기다렸어. 날 데려가 줄래 to the galaxy. Mayday. 끝없는 emergency. Here 어둠 속에 빛을 내는 universe. 낯선 나 부디 반겨줄래. 달듯 말듯 초조한 맘 줄어드는.
에로스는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황금화살을 들고 있던 아프로디테의 등에 갑자기 튀어나온 들짐승이 세게 부딪혀 아프로디테가 황금화살에 그의 가슴께를 찔리고 만 것이었습니다. 게다가 아프로디테가 찔린 화살이 일반 화살이 아닌 황금화살이라니. 에로스는 유난히 잘 만들어진 일반 화살을 제 어머니에게 자랑하려 화살통을 뒤적이다 그만 황금화살을 잡아버렸던 것이었습니다. 고통에 눈을 질끔 감고 신음하는 아프로디테. 황당한 에로스는 급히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신들의 음료인 넥타를 가져오려는 것이었죠. 신들은 어떤 부상을 입어도 넥타만 마시면 멀쩡하게 회복되니까요.
어머니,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제가 얼른 가서 넥타를 가지고 올게요.
아프로디테는 여전히 두 눈을 질끈 감은 채 고개만 끄덕였습니다. 그런 아프로디테에게 에로스는 신신당부하며 자리를 떠났어요.
제가 다시 오기 전까진 절대, 절대 눈을 뜨시면 안 돼요, 어머니. 무슨 일이 있어도 눈을 뜨시면 안 돼요. 아셨죠?
그렇게 홀로 남은 아프로디테는 타들어가는 듯 아픈 가슴께를 부여잡고 이를 악물며 에로스의 당부대로 두 눈을 꼭 감은 채 에로스가 돌아오기만을 기다렸습니다. 얼마의 시간이 흘렀을까요? 여전히 고통 속에 있던 아프로디테의 앞에 누군가 다가왔습니다. 그리고 순간 아프로디테는 자신에게 훅 끼쳐오는 달큼하고도 시원하고 부드럽고도 강인한 향기에 저도 모르게 두 눈을 떠버렸습니다.
저 괜찮으십니까?
아프로디테의 시야에는 그가 맡은 향기와 너무나 잘 어울리는 아름다운 인간 청년 아도니스가 있었어요. 황금화살의 힘은 누구도 이길 수 없었습니다. 모두가 사랑하는 여신 아프로디테조차 말이죠.
눈부신 하늘에 시선을 가린 채 내 품 안에 안기네.
흐르는 음악에 정신을 뺏긴 채 그대로 빨려드네. Oh God.
헤매 헤매 숨이 멎을 것 같이.
멎을 것 같이.
I feel suffer suffer 녹아버릴 것 같이.
녹을 것 같이.
쉴 틈 없이 빠져들고 이리저리 갖고 놀고 이성을 깨부시고 제 멋대로 들어오지.
위험하니 갖고 싶고 아픔까지 안고 싶고 결국 너를 품은 난 Oh my God, She took me to the sky. Oh my God, She showed me all the stars. Baby, baby, 달려들 것만 같이.
그날 이후 아프로디테는 아도니스에게 푹 빠져버렸습니다. 그는 매일같이 아도니스를 찾아가 적극적으로 사랑을 고백했어요. 아도니스도 그런 아프로디테에게 점점 빠져들었고 둘은 어느새 열렬히 사랑하는 연인으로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아프로디테는 하루 온종일을 아도니스와 함께했어요. 낮에는 사냥꾼인 아도니스를 따라 들판에서 사냥을 즐겼고 밤에는 아도니스의 품에 안겨 날이 밝도록 사랑을 속삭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그날은 신들의 궁전인 올림포스에서 모임이 있는 날이었어요. 신들의 모임에 인간인 아도니스가 동행할 수 있을 리 없었으니 아프로디테는 울상을 지으며 아도니스를 껴안았습니다.
아도니스, 당신과 잠시라도 떨어져 있고 싶지 않은데 오늘 하루만 모임에 가지 말까?
아도니스는 푸스스 웃으며 아프로디테를 달랬죠.
모임에 가시지 않으면 제우스님께서 분명 언짢아하실 거예요. 아프로디테님께서 제우스님께 꾸중을 들으신다면 제 마음이 무척이나 아플 거고요. 기다리고 있을 테니 어서 다녀오세요.
아도니스의 말에 아프로디테는 말없이 이를 사리물었어요. 그가 아도니스와 잠시라도 떨어져 있고 싶지 않아 하는 건 아도니스를 너무나 사랑하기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오래전부터 익히 들어왔던 불길한 이야기 때문도 있었죠.
아도니스, 신의 사랑을 받은 인간은 생명의 끈을 빨리 놓게 된다는 오래된 얘기가 있어. 난 그대가 내가 없는 사이 잘못될까 봐 너무 걱정돼.
내일부터 못 보면 너는 아무렇지 않을 거니. 안녕이란 말로만 참 쉬운 걸. 매일 너의 목소리 내게 습관보다 무서운데 너 혼자서 준비하고 그런 얘기 하지 마. 화를 내면 정말로 끝일 것 같아서 애써 나는 웃지만 눈물이 나. 어제처럼 good night 아무 일도 없던 것처럼 이별 대신 good night 매일 네 맘 바뀔지 몰라. 하룻밤만 안녕.
아프로디테의 떨리는 목소리와 금방이라도 눈물을 쏟을 듯한 울망울망한 얼굴에 아도니스는 다정하게 웃으며 그를 더 단단히 안고 말했습니다.
걱정 마세요, 아프로디테님. 비록 인간이지만 저는 인간 중에선 제일 가는 사냥꾼인걸요. 그리고 금방 다녀오실 거잖아요. 그렇죠? 이러다 늦으시겠어요. 어서 출발하셔야죠.
아프로디테는 떨어지지 않는 발을 겨우 떼어 아도니스에게 몸을 조심할 것을 거듭 당부하곤 올림포스로 떠났습니다. 아도니스는 아프로디테의 모습이 보이지 않을 때까지 손을 흔들어 그를 배웅한 후 주위를 살피곤 조용히 집을 나섰습니다. 아도니스의 얼굴은 야망으로 가득 물들어 있었어요.
아프로디테님이 돌아오시면 맛있는 멧돼지 요리를 대접해야지.
그는 저의 사랑하는 연인을 위해 몰래 성대한 환영 만찬을 준비할 생각으로 잔뜩 들떠있던 것이었습니다.
Oh, lose my mind. 이 사랑은 dangerous. Oh, can't stop now. 더 참을 수 없어 난. Oh. 달빛 아래 눈을 뜬 이 밤 tonight. Oh, can you see me? 어둠만 내 주위를 맴도는 lonely night. Oh babe. 끝없이 너를 갈망하다 눈 뜬 순간 내 맘은 down down down. Back to you. 주체할 수 없어 잠들었던 본능은 out out out. 너를 향해 질주하는 걸 끝없이 혼란스러운 맘 즐기고 있어 넌 네 묘한 눈빛. You're so drive me crazy. My love is dangerous. 숨은 거칠어져 네 뱃속 비춰진 널 잡아 채워줘.
아도니스가 향한 곳은 녹음이 잔뜩 우거진 숲이었어요. 먹이를 노리는 맹수와 같은 눈으로 주위를 둘러보던 그의 시야에 느릿느릿 걷고 있는 거대한 멧돼지 한 마리가 들어왔습니다.
오, 좋아. 오늘의 사냥감은 저 녀석이로군.
아도니스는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멧돼지의 심장을 향해 힘껏 창을 던졌습니다. 그런데 이게 무슨 일일까요? 사냥감의 심장을 꿰뚫지 못하는 일이 없던 아도니스의 창이 멧돼지의 옆구리를 스치기만 하고 빗나가 버린 것이었습니다.
뭐, 뭐야? 빗나갔다고? 그럴 리가 없는데. 어, 안 돼!
아도니스가 당황해 주춤하는 사이 잔뜩 성이 난 멧돼지가 순식간에 아도니스를 덮쳤습니다. 눈 깜짝할 새에 멧돼지 밑에 깔리게 된 아도니스는 무기를 잡을 틈도 찾지 못해 맨손으로 멧돼지를 상대해야 했어요.
으, 아, 안 돼. 도와주세요. 누구 없어요? 도와줘요.
아도니스가 아무리 훌륭한 사냥꾼이라도 거대한 멧돼지, 그것도 화가 머리끝까지 난 멧돼지를 무기도 없이 홀로 상대하는 건 불가능했습니다. 멧돼지는 날카로운 뿔로 아도니스를 연신 강하게 들이받았어요. 아도니스는 피투성이가 되어 쓰러졌습니다. 그의 몸이 축 늘어지자 멧돼지는 콧김을 내뿜곤 사라져버렸어요.
아프로디테님, 아프로디테님.
아도니스는 흐릿해지는 정신을 붙잡으려 애쓰며 아프로디테의 이름만을 간절히 불렀습니다. 그때 올림포스에서 아도니스의 목소리를 듣고 빠르게 날아온 아프로디테가 아도니스의 몸을 끌어안았어요.
아도니스!
아프로디테가 그의 몸에서 철철 흐르는 피를 막아보려 애썼지만 이미 아도니스는 생명의 끈을 놓기 일보 직전이었어요.
안 돼, 아도니스! 죽지 마! 안 돼!
아도니스는 결국 생명의 끈을 완전히 놓아버렸습니다. 아프로디테는 그의 주검을 끌어안고 몇 날 며칠 동안 오열했어요. 셀 수 없이 많은 날이 지나고서야 겨우 눈물을 그친 아프로디테는 지친 얼굴로 가만히 아도니스의 얼굴을 쓸어내리다 아도니스가 흘린 피가 고인 곳에 넥타를 붓고 말했습니다.
당신이 죽었다고 해서 우리의 사랑이 끝났다고 생각하지 않아. 난 당신이 흘린 피를 모두 꽃으로 피워서 우리의 사랑을 온 세상 사람들에게 알릴 거야.
아프로디테의 말과 함께 아도니스의 피가 고인 곳에서 그의 피만큼 붉은 꽃들이 하나둘씩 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아도니스의 피와 아프로, 아프로디테의 눈물로 피어난 꽃, 그 꽃이 바로 아네모네랍니다.
아네모네가 품고 있던 이야기 어떠셨나요? 아네모네의 꽃말은 속절없는 사랑이라고 하는데요. 하지만 아프로디테의 사랑은 결코 속절없지 않을 것 같네요. 앞으로 누군가 또는 우리의 삶에 아네모네의 씨앗을 심을 때 오늘 들려드린 이야기를 떠올려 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에 다시 찾아올게요. 안녕! 비하인드 더 플라워를 마칩니다. 이 시간 제작 김수빈, 기술 한결, 진행의 박서정, 이지윤, 이혜린이었습니다.